내 마음속에 역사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의심, 경계, 판단, 정죄, 낙심, 분노, 절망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주님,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지켜주옵소서. 이 시간 예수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옆에 있는 분에게 축복하시겠습니다. 선생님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고 옆에 분하고 축복을 많이 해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은 70%의 수분을 갖고 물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본의 내 이름은 모르겠는데 어느 박사님이 그 연구를 해보니까 물을 두 잔 떠놓고 물잔에다가 축복을 하는 물은 분자식이 좋은 물이 되고 저주라니까 물이 나쁜 분자식이 되더랍니다. 그래서 MBC인가 그것도 한번 나온 일이 있습니다. 그 밥을 떠놓고요, 밥그릇을 떠놓고 한 밥그릇에는 저주하고 한 밥그릇은 축복하니까 나중에 곰팡이가 피는데 저주하는 쪽은 곰팡이가 새까맣게 나쁘게 피고 축복한 데는 노랗게 그렇게 피더랍니다. 그 텔레비전 나왔어요. 그래서 과거에 우리 교회 6단지 계시는 분이 그 부천인가 그게 그 아마 어린이집 유치원인가 원장 하신 분이 저한테 사진을 찍어 왔더라고요. 자기도 그렇게 실험을 해보니까 그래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계속 그 축복해주면요, 우리 분자식이 좋아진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께서 민수기 6장 24절부터 제사장은 백성들 향해서 축복기도 하라는 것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하라고 그랬고, 우리도 축복을 해야 되고 자녀들에게도 우리가 축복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일부 예배 때는요, 우리 교회에 생긴 역사상의 설교를 제일 짧게 했습니다. 2부 때는 모르겠습니다. 내가 장담 못하겠어요. 그래서 원래 지금 요즘 우리가 설교하는 그 시리즈가 믿음은 선택이다. 다시 말하면 내가 결단해야 되고 선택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을 지금 시리즈로 듣고 있는데, 오늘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서 지금 선택하는 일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브라함하고 롯하고 소유가 많아가지고 이들이 목축하는 사람들인데, 이제 양떼가 많고 염소떼가 많고 소유가 많으니까 그 목축지는 한정이 있고 서로 나눠서 해야 된다고. 그래서 조카에게, 롯에게, 조카야 우리가 서로 한테 있기는 좀 불편하다. 서로 우리가 땅이 많으니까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다. 선택권을 먼저 조카에게 준 겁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세상적인 단어를 쓸게요. 싸가지 있는 조카라면, 안 그래요? 삼촌이 먼저 선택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이래 둘러보니까 소돔 고모라 쪽에 물이 있고 그 다음에 풀이 좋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스라엘 가보니까요, 우리 자꾸 세상 말을 하는데 세상에 여러분 맨 땅에 헤딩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말 들어봤지요? 맨 땅 헤딩하면 어떻게 합니까? 머리 이마 까지지요. 그런데 가보니까요, 이 양과 염소를 키우는데 어떤 데는 보니까 풀이 없어. 글쎄 한 10m에 하나 풀이 하나 있는가? 그 풀도 뭐 녹색이 아니고 뭐 회색 같은 풀. 거기서 목축을 하더라니까요. 나 지금도 이해가 안 돼. 근데 그쪽 가는 설명 그러더라고요. 그 회색 같은 풀을 먹으면 양들이 병이 안 걸린다고. 그러니까 성경 여러분 시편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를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하잖아요. 그 목축한 데는 로망이에요, 로망. 우리나라는 여름 되면 전신만신 우리는 시퍼런 풀밭에 잔잔한 물도 아니잖아요. 우리는요. 물이 얼마나 많고, 물론 우리가 뭐 강수량은 좀 부족하고도 여름에는 물이 또 많이 나잖아요, 우리가. 근데 이 롯은 이제 그 소돔 고모라가 그 물이 있고 목초지가 좋으니까 얼른 그걸 선택합니다. 근데 여러분, 새옹지마란 말 있잖아요. 두고 볼 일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좋은 일을 선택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은 한 치 앞을 모르는 게 사람의 일입니다. 그래서 그 그돌라오멜을 하고 이런 사람들이, 연합군들이 와서 소돔 고모라를 점령해가지고 전부 다 그 포로로 잡아. 그때는 포로뿐 아니라 재물이든 사람이든 몽땅 다 끌고 가버립니다. 그래서 롯이 끌려가는 겁니다. 그런데 삼촌 롯이 택한, 아브라함이 택한 것은 그때 척박한 땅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롯 떠나고 난 뒤에 아브라함 불러서, 아브라함아, 북쪽과 남쪽과 동쪽과 서쪽을 보라. 내가 너와 함께 네게 복을 주시고 네 자녀들에게 앞으로 여기에 큰 내가 자손이 많아지게 하고 복을 주겠다고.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사막도 옥토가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돼야 되고요. 일부 때는 하는 이야기인데 우리 교회가 종교부지를 받았잖아요. 요하고 그 다음에 저기 우리가 3단지고 옆에 1단지하고 사이에 보면은 교회 안에 있죠. 언약교회입니까? 무슨 교회? 거기에 노인 요양원 옆에 교회 하나 있잖아요. 그거는 그거하고 두 개가 났어요. 선택권이 제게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그런데 제가 둘도 보지 않고 1990년도에 제가 금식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딱 이 땅을 보여주셨어요. 신기하잖아요. 그때 내가 이 땅 여기에서는 내가 목회를 안 했는데 천호동에 있었는데, 천호동에 있으면서 부동산 가서 제가 이 큰 그림을 이렇게 보니까 장지동인데 장지동에 보니까 논이야 전부 다. 그런데 그때 내 마음에 야, 여기 가서 앞으로 목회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졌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데는 뭐 이미 주택이 많고 아파트 있고 하니까 여기는 그 마음을 가졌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금식기도 나중에 마치고 난 뒤에 딱 여기를 보여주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뭐 선택할 때 뭐 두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어떤 사람은 뭐 목사님 저 땅도 좋습니다. 조금 말고 필요 없어. 하나님이 보여준 대로 해야지. 지금 와서 보면은 우리 교회 자리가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런 이야기인데 어쨌든 아브라함이 지금 현재는 풀도 별로 많지도 않고 목초지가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것이 복된 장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오늘 보니까 18절에 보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오늘 예배 생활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예배 생활. 이때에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단을 쌓는 것이 그냥 예배했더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 이때 예배는 <clears throat> 제사예요. 돌단을 쌓고 그 양을 잡아서 올려놓고 이렇게 화제를 드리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거기에 제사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슬람 교들 보면 제가 성지순례 가보니까요, 배 타고 하는데도 시간 되니까 막 배 안에서도 그 사람들 딱 자리 펴놓고 막 그렇게 제사를 하고 그래 하더라고요. 그들은 <clears throat> 그런 방법인데 옛날에 다 제사였습니다. 제사. 그럼 오늘은 여러분 예배란 단어를 쓰잖아요. 예배의 한문의 뜻이 뭡니까? 예절을 지켜서 배가 뭡니까? 절하는 거예요.
절하는 겁니다. 절한다는 말은 뭐냐면, 오늘 예배를 대해서 내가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예배 자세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말입니다. 그건 오늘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에 여러분, 아벨과 가인의 제사가 있죠. 그래서 아벨은 양을 잡아다가 하나님 앞에 드리니까 그때의 제사의 성공적인 제사가 뭐냐면 하늘에 불이 내려서 제물을 훅 태워야 됩니다. 하나님 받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불이 내려서 안 태우고 그냥 있으면 예배 실패야, 그게. 그 예배 실패야. 예배 실패면 뭡니까? 하나님과 상관없어. 하나님의 복이 없어. 그래서 가인의 제물은 이제 농사를 지어서 열매를 곡식을 드리는데, 어떤 사람들은 가인은 제물을 곡식을 드릴 때면 하나님 안 받는다. 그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건 목사님들 혹 그런 설교를 하는데 그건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왜냐하니까요, 레위기서에 보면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상 그 12등의 떡을 만들어 드리잖아요. 그리고 소제라는 게 있어요. 소제는 곡식을 드리는 겁니다. 곡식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중에 하나예요. 곡식 드렸다고 하나님께 예배 잘못되는 게 아니고, 성경 보니까 죄가 있었다는 거예요. 죄가. 가인은 죄를 회개하지 않고 죄를 가지고 드리니까 하나님 그 예물을 안 받으셨다는 그런 얘기예요. 예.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셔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받아야 응답이 받잖아요. 기도 응답 받아야지. 예배를 하나님 받으셔야지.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예배 드리면 그건 예배를 보는 것이 되는 거예요. 예배 보면 안 됩니다. 예배는 구경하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나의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받으셔야만 내게 복이 되는 것이지. 예배를 하나님 안 받으시면 아무 하나님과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롯이 소돔 고모라를 선택하고 똑같습니다. 망하는 겁니다. 그거는 아무것도 아무 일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어떻게 드리냐면은 아브라함처럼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아야 된다. 여호와를 위하여.
그래서 모든 예배는 우리가 무슨 임종 예배나 또 약혼 예배나 모든 예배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겁니다. 경배는 경자는요, 높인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높인다. 높인다. 이따가 내가 저 핸드폰에 대한 이야기 설교 시간에 나올 겁니다. 좀 시험 들지 마세요. 세게 할 거예요, 내가. 핸드폰 이야기 나올 겁니다, 설교 시간에. 그래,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높이는 거. 자, 우선 이 사사기 17장에 보면요, 한번 띄워보십시오. 사사기 17장 한번 띄워보십시오. 참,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예. 참 이상하잖아요. 내 아들을 위하여 신상을 만들어 가지고 여호와께 거룩히 드렸다는 참 말이 이거 문장이 안 맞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거룩히 드림이 됩니까? 누구 위해서? 아들 위해서. 쉽게 말하면 교회 차린 거예요. 저 여러분 저게 대구에 803 가면 암자가 있는데 암자 사업해가지고 차려놓고 그 팔고 사고 합니다. 주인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그 뭐 땡중이든 무슨 중이든 간에 중이라고 하지 말고 서라 그럽시다. 서. 왜냐하면 님자 빼뿌리면 중님, 님자 빼뿌리면 서잖아요. 그 서를 한 사람 고용하는 거예요. 이거 딱 사사기 17장 고용하는 겁니다. 제사장을 고용해놓고 사업하는 거예요. 아들을 위하여 신상을 만들어 놓고 여호와께. 자, 이거 지금 잘못된 거거든요. 그래 이 예배는 아브라함처럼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아야 된다. 오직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배 자세가 뭐냐면 하나님께 우리가 지금 이 당시에 절을 하잖아요. 절을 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하나님에게 경배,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자, 우리가 <laughs> 뭐 저도 뭐 예수 안 믿을 때는 우리 다 제사하고 했는데 지금도 제사하는 경우를 보면 조상 때 제사하는 걸 보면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참 부모님을 존경하고 공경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그러나 그 제사 지내는 사람들은 다 불효자식이거든요.
내가 이거 옛날에 결혼식 때 내가 주례 때마다 젊을 때는 항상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요, 그럼 주례 있는 그 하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 별로 없습니다. 크게 안 믿는 사람들이요. 근데 오늘 안 맞아 죽고 이렇게 있는 것은 덩치가 커서 그런 게 아니라 한마디도 내게 누가 대꾸한 사람이 없어요. 한번 불효자식 이해 한번 들어보세요. 왜 제사가 불효자식이냐니까요. 왜 제사 때 그렇게 음식을 차려놓냐면은 죽은 조상이 구천을 떠돌다가 이거라도 와서 걸식하고 가시라고 제사상을 차리잖아요. 특히 불효한 자식일수록 더 상을 크게 차립니다. 마음이 미안해가지고. 반대급부로 이거라도 내가 좀 죄를 씻기 위해서 더 크게 차리는 거예요. 만약에 효자라면 끼 때마다 차려드려야지 왜 1년에 한 번 차려드냐. 그래 불효자식 아닙니까? 구천을 자기 조상이 구천을 떠돌고 있는데 1년에 한 번씩 걸식하고 가라고 하는가. 만약에 조상을 공양한 것 같으면 몇 끼마다 드려야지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건 내 말 참을게. 참지 말 할까요? 자기 아버지는 말이야 3년상도 안 하면서 자기 조상은, 자기 아버지는 3일 만에 뭐 다 장례식 끝내버리고 자기가 아무 상관없는 세월호는 3년 동안 달고 다닌대. 누가 그런 말 하더라고. 자, 여러분, 이게 뭔 소리냐. 만약에 불효자식이 아닌 것 같으면 몇 끼마다 밥 차려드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내인데 대관사 뭐 두 번째, 효도는 살았을 때 해야지. 꼭 살았을 때 예민한 사람이 죽어놓고는 상을 크게 차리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이 제사하는 게만 꼭 부모에게 효도하는 겁니까? 그거는 유교의 한 방편이고, 기독교도 부모를 섬기는 예가 있는데 기독교 방법은 추도 예배 있잖아요. 각 종교마다 다 조상을, 여러분, 조상을 섬기는 게 기독교만큼 조상을 잘 섬기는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예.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으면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잠언서 보니까 산골짜기에 전사하는데 까마귀가 그 눈을 쪼아먹는다 그래요. 불효한 자식은요. 그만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만큼 효를 강조한 데가 있습니까? 제사 그거 하나만 가지고, 그 제사는 불효라니까. 만약 제사를 효도하려고 하면 몇 끼마다 차려드려야 되죠. 그렇죠. 아무도 내인데서 시비 안 걸었어요. 맞는 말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내가 제사를 하는데, 그런데 이제 제사도 정말 부모를 공경하는 제사가 있는가 하면 대부분 제사라면요, 우리 조상님들이 제사 받으시고 내게 복을 달라고 이 미가처럼 그렇게 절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걸 세상 말로 웃기는 짬뽕이라고 그래, 이게.
여러분, 제사를 하면 오로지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으로, 조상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제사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또 없고 미가처럼 자기가 복받기를 위해서, 조상들이 자기를 복주기 위해서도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두 가지 중에 지금 잘못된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자, 우선은 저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자, 우리 예배 때 어떻게 되느냐, 마태복음 9장 3절 4절 한번 띄워보십시오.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마음에 악한 생각, 그러니까 우리 예배 때 마음에 딴 생각하면요, 악한 생각하면 이미 그 예배가 예배가 아닙니다. 에? 하나님께 지금 절하고 하나님께 지금 제물 드리고 제사하는 그 예배인데, 우리의 지금 제물은, 우리는 지금 이래 하는 이유가 예수님이 제물이 돼서 지금 제사할 필요가 없어서 그러는데 찬송하는데, 어쨌든 그 내용은 같단 말입니다. 형식은 달라도. 그래도 우리도 지금 악한 생각을 가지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여기 앉아서 마음을 온전히 주께 온 전심으로 찬송하고 전심으로 기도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고 해야 되는데, 할렐루야. 여기서 딴 생각하고 막 생각이 돌아가, 이미 하나님에게 주님이 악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예배 받겠습니까? 그 가인의 예배입니다. 그는 안 받아요. 그 예배는. 그 기도 듣겠습니까? <clears throat> 한 군데 더 봅시다. 마태복음 23장 25절 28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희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20절에 너희 믿음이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가지 못한다. 근데 이 바리새인 이야기 뭐냐면요, 지금 겉하고 속하고 달라요. 겉은 지금 교회 와서 예배 드리겠는데 속은 지금 여기 썩은 송장같이 딴 생각하고 있으면, 악한 생각하고 있으면 그 바리새인입니다. 그게 바리새인적인 예배가 하나님께 열납이 되겠습니까? 그 기도가 예배 하나님 열납이 되고 응답하시겠습니까? 오늘 좀 아예 세게 할 테니까 여러분 마음 단단히 잡숫고요. 왜 내보고 그러냐? 내보고 전체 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하면 예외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무슨 설교하면 목사님 나보고 뭐라고 쳤다는 거예요. 치기는 왜 쳐? 하나님 말씀하면 모두 다 또 동일한데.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런 오늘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조상 제사 지내면서 핸드폰을 딱 켜놓고 옆에 있어요. 제사 절하다 핸드폰 띠리리 와서, 가족들 전부 다 지금 제사하는데 핸드폰 띠리리 와서, 그리고 얼른 또 제사 지내다가 핸드폰 봐. 그럼 어떻게 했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희 아버님은 제사하다가 이제 늦게 예수를 믿었는데, 저희 아버님 제사할 때 내가 이래 보니까요, 우리 아버지가 우리 가정에서는 그래도 제주잖아요. 얼마나 정성을 들이고 부엌에서 여자들이 제사 준비하는데 무슨 소리가 좀 나면 우리 아버님이 눈에, 저희 아버님은요 별명이 호랑이고 저는 이름이 범이고 우리 형님 이름은 용호니까요. 세 마리 호랑이야. 그리고 우리 아버님은 눈에 불이 척척 나요. 그럼 안에서 막 여자들이 이야기를 하면요, 막 얼마나, 근데 말은 안 하는데 눈이 불이 척척 나가요. 막 얼마나 정성을 들인지 몰라요. 그리고 만약에 제사 지내다가 핸드폰 옆에 켜나가 핸드폰 울렸다. 그럼 우리 아버지 그날 완전히 그날 초상칠 것 같아 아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런데 핸드폰 켜놓고 예배 드려? 하나님 앞에. 조상 제사도 그래 안 하는데. 두 번째, <clears throat> 불경할 때 마하반야 바라밀당 이거 하면서 옆에 핸드폰 켜놓고 하는 중들 봤어요? 염불하다가 핸드폰 켜면 받고 또 염불하고 하는 거 봤어요? 그게 중도 그래 안 하는데. 하다못해 여러분 마당에 덕식이 펴놓고 찬물 떠놓고 천지신명기 비는 사람 핸드폰 켜놓고 하는 사람 봤어요? 그러면 천지신명기 절을 올리다 핸드폰 켜면 핸드폰 받아보고 합니까? 교인들이요. 그래서 우리 주일학교 애들도 수련회 가면, 중고등부 수련회 가면 일단 핸드폰부터 반납 딱 시킵니다. 앞으로 핸드폰 켜놓은 사람, 켜놓고 예배드리는 사람 하나님이 얼마나 그게 불경건한지 알아야 됩니다. 그게 완전히 그건 이중잣대입니다. 하나님도 예배도 참석하고 이것도 보고, 하나님 그 예배 받으시겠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예 핸드폰 꺼놓든지 아니면 무음을 해든지 핸드폰 보지 말아야 돼. 안 보더라도 돼. 그만큼 우리가 오늘날 이 교인들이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바리새인 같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받으시는 너무도 정성이 없는, 하나님 너무도 기분 나쁜 그런 예배를 드리고, 마음에는 썩은 뼈가 있고 마음에는 나쁜 생각이 있는데, 악한 생각이 있는데 하나님 그 예배 받으시겠냐? 오늘 말이 너무 세니까 내가 짧게 해야 되는 거예요, 설교를.
그래서 전도서 5장 1절에서 3절 보면요, 제가 이제 요거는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왜 안 뜰 겁니다. 아마 제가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가라, 조심해라는 거예요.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니라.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기도 몇 시간 많이 한다고 자랑하는데 자랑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요, 자, 왕 앞에 신하가 지금 갔는데 어떠합니까? 조심해서 허리를 숙이고 왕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듣고 그러지, 폐하 이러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 가서 왕 아무 소리 하는데 말을 많이 하면은 왕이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왕 앞에서도 함부로 입을 열지도 않는데 하나님 앞에 와서 우리는 어떤 사람 A4 용지에 기도 제목을 적어왔어요. 하나님을 높이고 경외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무슨 채권자처럼 주시옵소서, 하나님 1번 주시옵소서. 그것도 그냥 말하는 박력 있게 소리를 지. 어떤 사람은 또 기도원에 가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하니까 뭐 얼마나 이 앞에서 소리가 큰데 부르짖는지. 그래 부르짖는 게 아니에요, 그게. 먼저 여러분, 우리가 기도도 그렇고 모든 예배가 우리 하나님을 높여야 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여러분, 그 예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예배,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들어갑니다. 찬송, 우리가 기도, 말씀 듣는 거, 모든 것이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하게 우리 마음을 다하여 드려야 되고, 특히 우리 마음에 죄가 있으면 회개하고 죄 사함을 받고. 그럼 오늘은 여러분 이 말씀 듣고 내가 길게 안 하는 게, 사실 설교 준비는 뒤에 멜기세덱까지 했지만은 안 합니다. 왜냐하면 임팩트가 있어야 되니까. 이게 여러분 오늘 마음에 꽉 와서 늘 묵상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내 심령이 되는가, 내 예배가 하나님 받으실 만한 예배인가, 내가 가인의 예배인가, 내가 앞으로는 오늘 목사님 이야기 듣고 절대 핸드폰은 끄든지 무음하지도 말고 소리 나면 안 돼. 이중으로 하면 안 된다니까. 뿐만 아니라 꼭 핸드폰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열납이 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겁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것이지, 내가 하나님 앞에 복 받는 거는 하나님이 알아서 주시는 거고요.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게 그게 예배다. 그래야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제사도 그래 안 하고 불경도 그래 안 하고 정한수 떠놓고 기도하는 사람들 그래 안 하는데 맨날 핸드폰 켜놓고, 난 그건 핸드폰 켜놓으면 하나님이 엄청 기분 나쁘게 생각해요. 그래 하지 말고 핸드폰만 아니라 마음을 딴 생각하지 말고 온전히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세가 되는 것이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네, 자, 오늘 설교 마칩니다. 역사상 오늘 또 2부 예배도 설교 제일 오늘 짧게 합니다. 얼마나 짧게 하냐면 한 15분 짧게 해보니까 그런 일이 없잖아. 왜? 임팩트 있게 딴 생각하지 말고 오늘 이 설교 오늘 어떻게 이런 말씀을 듣고도 만약에 마음에 어떤 울림이 없다면, 마음에 찔림이 없다면, 이건 제가 여러분들 보고 하는 말 아닙니다. 저도 해당됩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 혹시 예배할 때 혹시라도 내가 잡생각하고 딴 생각한 거 있으면 내가 회개하고, 우리가 그래서 이걸 뉘우치고 회개해야 됩니다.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예배를 어떻게 해야 되냐, 기본, 모든 기본이 중요합니다. 자, 제가 잠깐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